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평상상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상상자는 집 엄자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나무 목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설명드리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골고다 언덕이 보이죠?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하나님이신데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언덕 위에 달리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게 왜 그 집이 되느냐면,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성막, 성전을 상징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또 나무가 있죠. 그 언덕에서 그분이 십자가에 크신 분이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이신데 인간으로 오신 큰 자가 나무에 달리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달리셨는데, 그분은 하나님의 집이 되시고 성막이 되시고, 그리고 그분은 나무 십자가에 달리셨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상이 될까요? 그거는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 예수님께서 성막이 되시는 거죠. 십자가에 달리셔 죽으신 분 성막이 되시는데, 그분이 이게 성막, 집이라 본다면 집을 받치는 나무가 있죠. 이 성막을 받치는 나무가 뭐로 되어 있습니까? 조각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각목은 가시나무인 아카시아입니다. 아카시아인데 그건 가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기 위해서 아카시아 조각목을 사용한 거죠. 그 조각목이 받치고 있는 그 성막은 어떤 막으로 되어 있습니까? 붉은 물들인 수양 가죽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해달의 가죽으로 윗덮개를 삼았죠. 그리고 그 밑에는 보면 염소 털로 이렇게 휘장을 만들고, 그 밑에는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렇게 수놓은 휘장을 깔았습니다. 이 말 여기서 보면 붉은 털 수양과 해달 가죽, 그걸 보면은 그 가죽이 남아가지고 그 나무가 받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시나무가 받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예수님께서 성막 그 가죽처럼 피고립 상접한 가죽만 남은 상태에서 그 나무 십자가에 달려있는 모습, 그 가죽만 이렇게 걸쳐있는 모습이 성막의 모습을 나타내는데, 이것은 병들어 침상에 누운 모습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성막은 낮인데 어둠이 임하는 곳이죠. 그래서 침상에 누운 모습과 같다. 그러니까 나무에 달려가지고 십자가 나무, 가시나무, 아까 조각목이죠. 가시나무 찔려가지고 있는 그 집의 모습은, 그 십자가 가시의 나무가 떠받치고 있는 그 가죽의 모습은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피골 상접한 예수님의 모습과 같다. 그래서 이것이 침상에 누운 모습과 같아서 이게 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 성막 안에 나무가 있죠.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도 조각목입니다. 조각목으로 되어 있는데 큰 자가 그 나무에 있죠. 그거는 뭐냐면 조각목으로 된 진설병을 두는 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떡으로, 큰 자가 떡으로 우리에게 말하면 진설병과 같죠. 생명의 떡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이 먹는 생명의 떡이 되십니다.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상을 차려주시는 그 떡이 되는 거죠. 그 떡이 어디 있냐? 성막 안에 나무로 되어 있는 곳 위에 그분이 생명의 떡으로 있는 거죠. 그게 뭐죠? 예, 거기에 메시아이신 큰 자, 다윗 왕이신데 그분이 나무 상 위에 떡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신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상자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상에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그 언덕에서 죽으셨을 때 그분이 성막이 되셨을 때 바치는 그 조각목, 그 가시나무죠. 예수님께 못 박히실 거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바쳐지는 병상에 누운 자와 같고, 그리고 성막의 안에 있는 조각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진설병 상 위에 자기가 떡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지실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평상 상자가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